어, 여러분 지금 의사가 마지막 끝물이에요. 제가 보기에. 옛날에 과잠 있는 게 굉장히 창피한 일이었어요. 에스엔유? 어우 쪽팔려. <laughs> 난 연고대 애들이 더 부러웠어. 어, 뭔가 fancy해 보이고 잘 놀고 우리는 존...
어. <laughs>
아니, 아, 개찌...
세상의 모든 매력적인 사람들을 만난다 지인터뷰. 오늘은 섹시한 두뇌와 뛰어난 실력을 가지신 성형외과 전문의 허우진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이루미 성형외과 대표원장 망코 원장 허우진이라고 합니다.
저 원장님 유튜브에서 진짜 많이 봤거든요.
네.
정말 활동 많이 하시더라고요.
밥 먹고 살아야죠. <laughs>
그동안 이제 지인터뷰에서 성형외과 선생님들이나 수술 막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근데 선생님은 그 중에서도 브레인 중에 브레인이시더라고요.
네네네.
서울대 의대 나오셨던 걸로.
네, 맞습니다. 서울대 의대 구구학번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물어보고 싶고, 의사다고 하면 여자들이 워낙 좋아하고 대시를 많이 한다고들 알고 있는데 연애 이력과 인기 많았던 썰 다 풀어주실 수 있나요?
네. 음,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근데 인기는 그다지 많지는 않았습니다. 네.
제가 옛날에 영상에서 하도 의사들 인기가 많으니까 진짜 의사를 만나고 싶은데 본인이 이십 대라면 의대생일 때 무조건 꼬셔라 이런 말 한 적 있거든요.
네. 네네. 네. 네.
동의하시나요?
죄송합니다, 대표님. 전혀 동의 안 합니다.
아, 왜요?
현실적으로 옛날엔 가능했어요. 육십 년대, 팔십 년대. 왜냐하면 그때는 결혼을 언제 했냐? 졸업하자마자 바로 하든지 이십 대 후반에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연애 기간과 결혼의 텀이 짧았어요. 그럴 때는 어느 정도 메이드가 가능했어. 그런데 실제로 의사들이 캐릭터 자체가 부모를 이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 씨씨 정도는 결혼을 하고요. 흔히 말하는 스펙 차이가 나시는 분들은 임신을 했을 경우 약간의 희망이 있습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구십구 퍼센트 깨집니다. 특히 요새는 의대가 가기 더 힘들어졌기 때문에 물론 부모님이 오픈 마인드라고 하더라도 의대 간 부모는 좀 많이 다릅니다. 자식한테 정말로 희생을 많이 하고 자식이 나라고 대입시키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시대라도 굉장히 반대를 많이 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학생 때 사귀어서 이렇게 하는 거는 연애 기간은 길게 끌지언정 확률적으로 중간에 부모의 반대, 그리고 연애라는 게 유통기한이 있는가의 기본적인 한계점. 이제는 스물넷, 다섯, 여섯 대 아무리 그래도 결혼하는 사람이 없단 말이야. 이십 대 때 연애를 했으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연애 유통기한 삼 년 지나가지고 그 둘 간의 링크도 굉장히 약해졌어요. 근데 부모가 반대하고 주변에서 반대하면 이게 유지가 잘 안 돼. 학생 때 연애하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진짜 황금찬란한 그 이십 대를 낭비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강력하게 반대합니다.
그럼 아무것도 나는 뭐가 없어요.
네.
차이가 많이 나는 의사랑 결혼할 방법은
딱 보면 피팅감 있고 다 꾸며진 애들 말고 약간 미래를 좀 보세요. 이 사람이 지금은 조금 볼품없고 막 그럴지 몰라도 지금 막 본인은 막 안 꾸민 듯한 모습?
원석 찾는 거 말고는 <laughs> 사실 힘들다.
실제적으로 조금 힘들죠. 힘들죠. 네, 그거 잘 아실 겁니다. 네.
또 반대로 또 의사를 하도 원하니까 의사분들이 이렇게 기세가 등등해지기도 했지만 진
네. 네네. 아, 저는 어, 여러분 지금 의사가 마지막 끝물이에요.
끝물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십 년 내로 삼성전자 과장 봉급과 의사 초봉 평균 임금이 크로스되는 그런 시점이 분명히 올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의사라는 거는 안정적인 직장 이외에는 크게 메리트가 없고 일부 과에서만 메리트가 어느 정도 있게 될 겁니다.
어. 그래서 의사분들도 지금처럼 너무 그러진 말고, 어.
뭐 별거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스스로 들어보세요.
그런 의사분들 어쨌든 주변에 동기들이 서울대 의대생인데 솔직히 다들 좀 대단한 사람과 결혼했나요?
자기 뭐가 있어. 네네. 실제적으로 동기들의 오십 퍼센트는 씨씨가 많고요.
같은 의사.
네.
아.
그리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연애고요. 이십 퍼센트는 못 팔아서 갔죠. 그런 식입니다.
어. 그러면 정말 그 본인의 학력 스펙만으로 상승혼한 친구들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있는 것 같다.
네. 네, 그런데 의사값이 옛날 같지는 않아서요. 저희 아버님도 의사셨는데 저희 아버지 천구백구십사 년 그때 초봉이랑 지금 이천이십삼 년 외과 의사 과장 초봉이랑 아주 많이 차이 나진 않습니다.
어.
인플레이션은 거의 한 다섯 배 이상 되는데 어, 월급은 그렇게 차이 나진 않아요.
네.
그래서 옛날만큼 의사가 재정적인 가치로는 그렇게 많지 않아서 어마무지한 재벌이랑 결혼한다든지 그런 사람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오히려 의대 들어오는 사람들 자체가 요새는 예전보다 부유한 경우가 많아요.
어, 나, 저 그거 물어보려고 했어.
네.
실제로 지금 보면 의대생들 자체가 이미 집안이 좋은 친구들이 의사가 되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옛날에는 개천에서 용나는 경우가 꽤 많았는데요.
이미. 네.
또 뭐 입시 제도가 복잡해지면서 그런 영향도 있고, 그러니까 서울대 같은 경우는 요새는 강남키드 같은 게 굉장히 많아요.
그쵸.
겉으로 드러내지는 않대요. 웬만한 중소기업 자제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음.
그래서 실제적으로 요새는 본인들이 잘 사는 사람들이 좀 많이 들어와서 뭐 그렇게 막 무슨 의사 스펙 가지고 막 흔히 말하는 계급 상승 그렇게 노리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서울대 의대 출신의 성형외과 의사로 살아왔잖아요.
네.
의사부심을 부린 적이 있는지.
일단은 내가 자부심이 별로 없어요. 내가 잘났다고 별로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냥 운이 좋아서 의대 왔고, 그냥 부모 그냥 잘 만나서 배고프지 않게 살아왔다는 것 자체에 좀 감사할 뿐이지 하등 잘났다고 생각 안 해요. 진짜로. 생각보다 서울대 의대에서 씨씨로 결혼하는 사람들은 지가 잘난 줄 전혀 모르는 사람이 진짜 많아.
음.
다 똑같으니까. 솔직히 말해서 서울대 부심이, 서울대 의대 애들이 제일 없어. 자기 학교 부심이. 이게 무의식적인 자부심이 있을 수 있어요.
아, 그쵸, 그쵸. 네.
근데 별로 그거에 대해서 의식을 안 하고 살아요. 그때 당시엔 그랬는데 요새는 조금 다르더라.
음.
자기 서울대라고 옛날엔 과잠 있는 게 굉장히 창피한 일이었어요. 에스엔유? 어우 쪽팔려. <laughs> 난 연고대 애들이 더 부러웠어. 어, 뭔가 fancy해 보이고 잘 나오고 우리는 존, 아니, 개찌 엄청 찌질하게 학교 축제에서도 앉아서 막걸리는 이렇게 먹고 있고 그냥 보아 나온다 그러는데 와 보아 나왔다 그러는데 애들은 보아냐 하면서 여기선 공부하고 있고 저기선 이렇게 어이구 보아 나오는구나 하면서 집에 나가고 있고.
어. <laughs>
<laughs> 그 연고대 친구들은 그 생긴 것도 괜찮고 잘 놀고, 그러니까 오히려 쟤네들이 더 부드러웠어.
맨날 이대 애들이랑 소개팅하고.
어, 놀지를 못하니까 자기들이 뭐 그게 뭔지 잘 몰라.
어.
오히려 잘 노는 애들에 대한 동경감이 있었어.
어.
그러니까 서울대 중에서 좀 잘 노는 애들은 걔네는 잘 나갔겠지. 근데 대부분 찌질하게 살아. 어, 어. 전혀 부러워할 거 없다고. 자기네들이 더 부러워. 근데 요새는 좀 다르더라. 우리 땐 그런.
요새 서울대 친구들이 잘 놀기도 하던데.
잘 놀아, 잘 놀아. 옛날처럼 아주 슈퍼 엘리트들이 서울대 잘 안 가. 뭐 해외로 많이 빠져.
아, 해외로 거의 다 빠져가지고.
어, 그러니까 찌질한 애들이 <laughs> 프린스턴 하버드 가잖아?
맞아.
서로 찌질하다 그래. 나중에 하버드 프린스턴 보니까 한 사십 먹어보니까 이야, 너, 너 왜 이렇게 잘생겨졌어 그런다니까? <laughs> 거기서 집안 좋은 애들 몇 명 빼놓으면 잘난 줄 몰라 지금 자기네들.
자, 이제 사연 한번 읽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세 살 여자입니다. 저는 일 년 정도 만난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남자친구는 서른두 살이고 현재 공보의입니다. 지인 소개를 통해 만나게 되었고 문제없이 연애를 잘 하고 있는데 최근 들어 남자친구가 결혼 이야기를 슬슬 꺼내는 겁니다. 저는 남자친구가 너무 좋고 잘 맞지만 남자친구는 모르는 저만의 열등감이 좀 있습니다. 남자친구는 인서울 의대를 나온 서울 토박이로 집안도 유복해 보입니다. 그에 비해 저는 지방 출신에 학력도 지방 국립대를 나와서 중견기업 마케팅 부서에서 일합니다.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어머니 혼자 계셔서 노후 준비도 약간 애매합니다. 저는 남자친구의 자연스러운 결혼 얘기에 선뜻 좋아, 언제 할래? 이런 느낌도 아니고 적당히 애매한 긍정의 표시만 하고 있습니다. 친구들한테 고민을 털어놔도 야, 감사합니다, thank you 하고 가도 모자랄 판에 뭘 고민하고 있냐라고 하는데 제 마음은 뭔가 묘한 죄책감도 들고 시댁 눈치를 보며 살 삶이 그려집니다. 고민이 많아요. 그리고 좀 김칫국이지만 아이 머리는 엄마를 닮는다는데 저 닮으면 공부를 막 잘할 것 같지도 않아요. 학력, 가정 형편 차이가 나는 결혼, 현실적으로 어떤가요?
온갖 백그라운드가 다 제거된 상태라서 제가 뭐라고 말씀 못 드리는데, 네, 네,
그렇죠. 심-, 여자가 한 살 더 많고 여자는 지방 국립대 나와서 평범한 회사원이고 남자는 서울에서 유복한 집안에서 자란 한 살 어린 의사예요.
thank you죠.
그, 그 thank you는 거 맞는데 자기가 그냥 쫄리는 거야.
Thank you죠. 자격지심 전혀 가질 필요 없습니다. 물론 전제 조건은 있죠. 그쪽 부모의 리액션을 봐야 됩니다. 리액션이 솔직히 말해서 괜찮고 그쪽 집안의 특별한 반대, 강한 반대만 없으면 결혼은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사람 사는 거 같이 살다 보면 뭐 그 사람이 그 사람이고 겉에 쓰여진 사회적 테두리란 것도 오래 살다 보면 많이 희석됩니다.
음.
애 낳게 되면 누구누구 애 아빠 되는 거지 무슨 인서울 의대 나오고 그런 게 별로 보이지는 않을 겁니다. 너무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리고 지금 여기 나온 정도로는 어마어마한 갭 차이도 사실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 정도면.
네네. 이 정도는 아니에요.
어. 그 여자분의 외모가 빠지지 않았습니까?
음.
어, 외모가 굉장히 뛰어나다면 그것도 하나의 스펙이기 때문에 저는
네, 맞습니다. 일단은 뭐 한 살 연상임에도 불구하고 공부인 친구를 만났다는 거는 본인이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 것을 반증을 합니다. 그래서 뭐 자격지심을 가질 것 없고요. 뭐 안 되면 어때요? 다른 남자 만나면 되죠. 어.
음, 심지어 남자가 결혼하자고 하는데 하면 되죠.
네.
주눅 들지 말고 본인에 대해 자신감을 가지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그리고 성형외과 의사로서 하나 조언 드리고 싶은 거는 아무리 이쁘지 않으신 분들이라도 이쁜 군데는 한 군데였습니다. 그러니까 미팅이나 소개팅 나갈 땐 그 장점을 최대한 어필하세요. 본인이 자신감이 있고 내면에 충만함이 있으면 눈빛이나 아우라에서 분명히 드러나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보다 고스펙이나 잘난 사람 만나더라도 저 사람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니까 나는 아니 되겠다 이렇게 주눅을 들지 말고 그냥 자신감을 가지고 자신의 그 장점을 최대한 뽐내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요 두 가지, 하나는 인간으로서, 하나는 그냥 성형외과 의사로서 조언으로서 조금 마지막으로 해드릴 말이 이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자신감을 가지고 어, 자기의 외모에 대한 최대의 장점을 잘 살리고, 도저히 모르겠다 힘들다 그럼 병원 가면 되지.
네. 음. 아니, 보영 가지 않 이쪽으로 가십시오.
병원 갔다가 오면 뭐 더 잘 될 수도 있고요.
<laughs> 네. 아, 갔다가 이렇게 조언 받고 이리로 오시고 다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저희 둘이 합쳐지면요, 네, 결혼 원하는 사람이 다 할 수 있어요.
네네.
<laughs> 성격은 당연히 좋은 성격이어야지.
<laughs> 음.
어, 오늘 너무너무 즐겁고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일단은 초대해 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
네.
네. 아름다운 대표님, 실제로 보니 더욱더 아름다우십니다.
아, 실실은 그래도 낫죠?
네. 아, 네, 훨씬 낫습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인터뷰 정말 즐거웠고요.
네.
뭐 솔직히 말해 더 재밌는 얘기는 어, 여기 영상에 안 나온 얘기가 더 재밌긴 합니다만
아, <laughs> 이렇게 똑똑한 사람이 말도 센스 있게 잘하는 것 같아요.
별로 똑똑하진 않은데.
아, 이거 진짜 서울대 의대생이 똑똑하지 않다고 하는 건 진짜 아니지 않아요?
아, 안 똑똑해. 아, 진, 진짜 안 똑똑해. 저보다 공부 많이 하면 무조건 서울대에 갑니다.
공부 얼마나 하셨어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고삼 때까지 오 년간 아침 일곱 시부터 새벽 한 시, 두 시까지 계속 공부. 공부 양으로 승부 본 타입이야. 근데 그것도 머리란 머리지.
아, 이렇게 또 매기는군요. 아, 너무 재밌다. 네, 정말 에피소드가 많지만 여러분은 이만큼 재밌는지 모를 거야. <laughs> 세상의 모든 매력적인 지인을 만나는 지인터뷰 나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오늘 게스트 허우진 원장님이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